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범죄하는 장면으로 밧세바를 잘못된 방법으로 취하는 장면이다. 본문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다윗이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목욕하는 밧세바를 목격하게 되고 눈이 가게 된 다윗이 밧세바를 데려오게 하여 그와 동침한다. 그리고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최전방으로 보내 죽게 하였다. 이것이 다윗이 범죄한 일이다. 이후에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 철저히 회개하였다. 본문을 통해 깨달은 것은 다윗은 신앙적으로 누구보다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그런 사람도 엄청난 죄를 범한다는 것이다. 전에 나는 이런 죄를 짓는 사람은 따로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다. 그리고 지금도 난 달라, 난 이런 죄를 짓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하여 저렇게 인정받던 다윗도 엄청난 죄를 짓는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고 난 달라 라고 생각하던 것이 내 착각이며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사탄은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사람들을 죄의 노예로 만들려고 한다. 이럴 때 규칙적인 경건 생활을 갖고 항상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분별력을 갖추기를 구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 이것을 잊지 말자. 나는 지금까지 술, 담배의 유혹을 참은 사람이다. 지금도 할 생각이 거의 없지만 최근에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너무 많아 심히 어두울 때 갑자기 담배 연기가 생각이 났고 그것이 궁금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연이어 요즘 맥주가 여러 맛으로 나오고 술도 여러 맛이 있는 걸 알고 그것들의 맛이 어떤지 마셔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면서 내가 만약 교회를 안 다녔으면 마시고 피웠겠지 하며 그런 한심한 생각을 했었다. 그러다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그런 생각을 지우며 아니야, 난 그러지 않을 거고 난 달라 하며 말도 안 되는 자신감 같은 것이 있었다. 갑자기 그런 것들이 궁금해지는 것은 분명히 마귀의 유혹이다. 이 마귀 귀신들이 장난을 치는데 만약 내가 믿음이 더 연약하고 형편없었다면 당장 사서 몰래 피우고 마셨을 것이다. 거기다 술, 담배가 허용된 나이니 문제없이 순탄히 범죄했을 것이다. 이것이 큰 유혹도 아니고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었으나 오늘 본문을 보고 생각이 달라졌다. 아무리 작고 사소해 보여도 모든 죄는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죄다. 우리가 죄의 크고 작음을 판단할 수 없으며 때와 상황에 따라 다르기도 하다. 내가 처해 있는 상황, 위치에 따라 그 크기가 다르다는 것이다.
만약 다윗이 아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다윗과 같은 짓을 했다면 그는 어차피 죄인이다. 하지만 다윗은 자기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업신여겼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정도의 죄를 범한 것이다. 그는 회개했어도 그 대가로 밧세바 사이에서 난 첫째 아들이 죽게 되고 칼이 끊이지 않았으며 나중에 집에 재앙이 일어나 아내를 빼앗기고 백주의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하신다. 이를 보면 죄의 대가도 정말 무섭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를 통해 또 하나님 앞에 죄를 분수껏 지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난 그러지 않을 것이라는 착각을 버리고 항상 규칙적인 경건 생활을 만들어 매일 깨끗해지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성령의 도우심과 영적 분별력을 달라고 구하는 내가 되자. 매일 꾸준히 더 나아가 수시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내가 되자. 그리고 내가 지금보다 더 성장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다 할지라도 다윗도 범죄했음을 잊지 말고 항상 겸손하고 나 자신을 돌아보며 사는 내가 되자.
그 다윗의 범죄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또 이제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아야 되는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우선 말이야, 저 사람도 아주 말을 표현을 잘했어. 다윗과 같이 아마 최상위 수준의 신앙인이었을 거다. 어? 어, 최상의 신앙인이었단 말이다. 다윗이, 다윗도 선지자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이었고, 어. 그런데 말이야, 또 성경에 내 마음에 누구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아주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성경에 기록까지 해놓은 사람이 바로 다윗이야. 알았냐? 어, 그 정도로 참 아주 아주 우리가 우러러봐야 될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도 시험에 빠지는 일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내가 늘상 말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성숙한 신앙인이 된다 할지라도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는 완전할 수 없다. 그 말은 얼마든지 잘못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알았지요? 그러니까 우리 이거 잠시도 잊어버리면 안 돼. 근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그 사람은 그 범죄를 모르는 사람이야. 무죄 상태에 있었어요. 그렇지요? 그런데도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죄를 졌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 피조된 인간은 말이야, 무죄 상태에 있는 자라고 해서 하나님처럼 완전하지 못한 거야. 얼마든지 범죄할 여지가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어? 또 하여튼 육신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은 마귀의 유혹의 대상이 된다, 안 된다? 누구나 되는 거예요. 누구나. 어? 어떤 사람은 제외된다. 그러면 사람은 없어요.
하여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존재하는 한 모든 사람은 마귀의 유혹의 대상이 된다고 말이야. 잘 들었지? 따라서 우리는 말이야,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죽을 때까지 하여간 마귀 유혹의 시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죽어라고 싸워야 돼. 잠시도 해이해지지 말고 싸워야 돼. 아, 우리가 더 열매 맺어야지, 우리가 더 충성해야지. 그것도 물론 잘해야 되는데 동시에 말이야, 아, 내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참 정신 차려야 돼. 하나님 나 좀 지켜주세요. 어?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서 더 어, 무장하고, 아까도 여러 번 말했지만 내 잠자는 부분을 더 깨우고 어두운 부분을 더 밝게 하고 아직도 병들어 있는 부분을 더 튼튼하게 만들고 이게 돼야 돼. 잘 들었지? 알았어? 근데 이걸 못한다? 그냥 뭐 헐레벌떡 헐레벌떡 하면서 뭐 돈 벌고 직장 다닌다고 헐레벌떡거리고 공부한다고 헐레벌떡거리고 아이 새끼들 키운다고 헐레벌떡거리고 그러면서 마귀가 나를 어떻게 유혹하는지도 모르고 어? 그냥 그냥 거기에 빠져서 살아버린다. 이런 불쌍한 인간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알았지요? 우리가 말이야 뭘 좀 덜 가지고 누릴지라도 하여간 시험에 빠지지 않아야 돼. 시험에 빠지면 말이야 그동안 애써 이루어놓은 것들도 하루아침에 다 무너져 버려요. 알았지요? 이거 명심해야 돼. 자, 그 다음에 말이야, 야, 다윗 같은 사람도 죄 짓는구나. 어? 그러니 뭐 나 같은 놈은 말할 것도 없지. 이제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런데 또 그 다윗에 대한 말씀에서 우리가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 게 뭐냐. 아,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말이야 책망을 했어요. 대놓고 책망을 했어요. 그럴 때 다윗이 화를 냈다. 한 달 후에 회개했다. 그렇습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꼬꾸라져 가지고 눈물 콧물을 흘리면서 회개를 하는 거야. 이게 다윗의 위대함이란 말이죠. 어? 만약에 다윗의 신앙이 시시껄렁했다. 그 사람이 도무지 영적 분별력이 없다. 성령의 감화와 감동이 너무 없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그렇게 합니까? 못하지요. 그러니까 그거를 볼 때 역시 다윗은 최상위 수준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어? 자, 그 사람이 얼마나 회개를 제때제때 하느냐, 얼마나 철저하게 회개하느냐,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게 깨어있는 것이고 그 영혼이 치료된 거라고. 이 영혼이 병들고 잠자고 어두워진 영혼들은요, 누가 뭘 일러줘도요 못 알아먹어요. 오히려 반발해요. 회개 안 해. 고집부리고. 그러다가 이제 깨끗이 망하는 거지. 자, 그러니까 우리도 그저 범죄 안 하고 살 수 없다니까요. 어? 그렇다고 범죄하는 걸 우리가 정당화하자는 얘기는 아니야. 알겠어? 근데 범죄 안 하고 살 수 없다. 그러면 또 우리는 그만큼 뭘 제대로 할 줄 알아야 되겠냐? 회개를 제대로 할 줄 알아야 돼. 그것도 제때제때 빨리 해야 된다고 말이야. 이걸 잘해야 돼, 이걸. 근데 내가 여태까지 목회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말이야. 아유, 내가 봐도 저 사람 지금 이래저래 잘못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벌 받고 사는구나. 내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인간이 말이야, 죽어도 회개를 안 해. 회개할 줄을 몰라요. 계속 고생고생하고 살아요. 참말로 불쌍해. 어? 그러니까 정 이제 참다가 내가 일러주지. 이런 거 이런 거 회개하라고. 일러주는데도요, 안 해요. 못해요. 그 정도로 영혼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병들고 잠자고 있는 영혼이라고 말이야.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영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동안 뭘 했어? 어? 뭐 충성을 잘해서 큰 복을 못 받아도 그래도 내 영혼이 깨지고 치료되고 변화가 꾸준히 좀 돼야지. 적어도 하나님의 종이 뭐라고 그러면 즉각 다윗처럼 회개할 줄 알아야지. 멍 해가지고 말이야. 어? 눈물이나 찔찔 짜고 앉았지. 회개를 안 해. 이런 한심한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알았어요? 그동안 내가 여러 번 그런 말했지. 따라합시다. 회개할 줄 아는 은혜. 이걸 받아야 돼. 이걸. 어? 이런 걸 받아야 되는 거야. 그래 내봐라. 다윗이 정말 눈물 콧물 쏟으면서 회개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말이야, 진정으로 회개했다. 그럴지라도 진정으로 회개하면 용서받지요. 알았어? 근데 그럴지라도 뭐가 온다 그랬어요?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거야. 대가를. 어. 그건 그래야지. 만약에 우리가 아무리 못된 짓거리를 해서 죄를 졌어요. 근데 회개만 하니까 싹 용서해 주시고 아무 어려움이 없다. 그러면 너도 나도 죄 쉽게 질 거 아니냐. 그렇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면 용서는 받되 대가는 또 치르게 한다 이 말이야. 잘 들었지? 어. 근데 그 다윗이 또 위대함이 어디 있냐 말이야. 대가를 치르게 됐어요. 아휴, 하루아침에 아니 이게 이제 왕자들이 다 죽질 않나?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놈이 자기한테 반역을 하고 칼을 들이대지 않나? 아니 그 못된 놈의 새끼가 글쎄 자기 첩을 갖다가 백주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못, 몹쓸 짓을 하지 않나? 아휴, 대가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정말 쓰라리게 됐지. 근데 말이야, 다윗이 말이야, 한 번도 하나님 이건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한 적 없어요. 어? 그 시므이라는 놈이 말이야 이렇게 따라오면서 다윗을 막 저주해요. 지금 도망가는데 다윗을 막 저주해. 그러니까 옆에 있는 신복이, 왕이시여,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가 저놈을 단칼에 죽이겠습니다.
그 다윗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다. 저놈이 저렇게 나에 대해서 저주를 퍼붓는 것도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야. 가만히 내버려도 그 저주를 다 듣고 가는 거야. 아이고 참말로. 근데 말이야, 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저주를 퍼부은 그놈, 그러면 제명에 살까 못 살까? 그 어떻게 죽었느냐? 다윗이 말이야, 이제 솔로몬을 불러가지고 자기 왕위를 이제 인계를 하면서 몇 마디 얘기를 해요. 야, 시므이 또 요압 그 몇 놈은 나에게 몹쓸 짓을 한 놈들이다. 반드시 죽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런 놈들이 살아서 어, 지금 다윗 왕 치하에서는 그 다윗이 받는 대가다 생각하고 그냥 살려둔 거야. 근데 다윗이 이제 왕위를 물려준다. 그럼 이제 솔로몬 때는 뭐야? 그런 놈이 솔로몬 치하에서 혜택을 누려서는 안 된다. 죽여버려라. 이렇게 돼. 죽여버려요. 어. 이게 우리 이런 것도 잘 알아야 돼. 잘 들었지? 음, 하여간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뭘 잘못했다고 뭐 그 사람을 비방하고 못되게 굴잖아? 제명에 못 산다. 그런 놈들 절대로 제명에 못 살아. 그래서 하나님이 같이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조심해야 돼. 그런 거 잘해야 돼요. 알았어요? 어, 이 집간 놈이 뭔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뭐 잘못했다고 말이야, 대들고 뭐 욕하고 이래봐. 제명에 못 살아. 절대로 하나님이 가만 안 놔둬. 이런 것도 잊지 마라. 알아들었냐? 자, 그 다음에 이 다윗이 말이야, 그 대가 치르는 거를 깨끗이 치러요. 깨끗이 치러. 어? 그래서 그, 어, 뭐야, 그 밧세바 사이에서 이제 먼저 아이를 하나 낳았어요. 근데 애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 아이고 하나님, 내가 진 죄지 저놈이 죄를 뭘 졌겠습니까? 제발 저놈 좀 살려주세요. 왕왕 태울면서 밥도 안 먹고 부르짖어서 기도해. 예? 왕일도 안 하고. 그러니까 신하들이 아유 왕이시여 제발 이제 그만하시오. 어? 그리고 이제 좀 식사 좀 하시고 우리 저 결제 좀 해주세요. 결제. 아이, 들은 척 맞아. 그냥 눈물 콧물 쏟으면서 저 아이놈 저거 좀 살려달라고. 근데 하나님이 죽여버렸어. 그래서 이제 신하가 왕이시여 그 아들놈 죽었는데요. 그래서 이 다윗이 에이씨 하고 일어나가지고 하나님을 막 원망하고 발광했다고 그랬지요. 그랬지요? 아니에요?
그럼 뭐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그래? <clears throat> 야, 그저 목욕할 물 대고 났냐? 예썰. 야야, 아이고 배고파 죽을 뻔했다. 음식 좀 차려와라. 예썰. 하, 목욕하고 음식 딱 먹고 왕복을 딱 차려입고, 자 여봐라 결제하자 이러는 거야. 어? 방금 전까지 왕왕 태울면서 기도하던 사람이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아유 왕이시요, 아이고 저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응? 뭐 울며 불며 그러시더니 밥도 안 먹고 그러시더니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야야, 아이를 하나님이 죽이셨는데 내가 어떡하겠냐. 에이 이제 끝이다. 더 이상 그놈을 위해서 기도해도 소용없는 거고, 에이 그냥 나에게 벌 내린 거니까 그냥 깨끗이 받는 거야. 자 이제부터 내가 할 일 열심히 한다. 이렇게 된 거야. 그게 이 사람의 또 위대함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여간 한 저 시간이 요만큼이라도 남아있으면 그저 그저 부르짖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그거 안 들어가지고, 에이 임식이야, 내가 너한테 내릴 벌을 내리고야 만다. 아유 그러실 수 있습니까? 그런 거 없어. 아유 알겠습니다. 어? 그저 그 기도 안 들어주시면 또 할 수 없지요 뭐. 절대 원망불평 안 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다윗, 다윗 왕국이 쪼그라들고 망했어요? 더 강대해졌지. 더 위대한 왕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밧세바를 통해서 또 아이가 태어나게 했어요. 누구예요, 그가? 솔로몬. 이제 다윗의 뒤를 잇게. 근데 우리가 그것도 말이야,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이 말이야, 다윗 보고 야 밧세바 돌려보내 이랬을 것 같거든. 근데 그렇게 안 했어요. 그 다음 밧세바가 절대로 다시 아이, 아이도 못 낳게 그런 저주를 내릴 듯한데, 아니 그 첫 번째 아이는 이제 죽이긴 했지만은, 아니 다윗의 후계자가 될 솔로몬이 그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나게 하는 거야. 어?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 그 밧세바가 다윗에게 계속 사랑을 받고 살았겠냐, 미움받고 살았겠냐? 사랑을 받고 사는 거지. 그럼 이건 어떻게 된 거냐? 어? <clears throat> 이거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은 정확하게 헤아리기 어려워. 그건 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또. 근데 나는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거야. 하나님이 말이야, 참말로 다윗을 사랑하셨구나. 어? 그래서 정말 몹쓸 짓을 해가지고 하나님이 큰 벌을 받게도 하셨는데, 다윗이 말이야 진정으로 회개하고 대가도 깨끗이 받아들이고 하니까 다윗이 그렇게 사랑하는 여인을 버리라고 하지도 않았고 그 여인 사이에서 또 그 다윗의 뒤를 이을 왕을 태어나게 하는구나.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밧세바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거, 그 다음에 솔로몬이라는 어, 아들이 태어난 거, 이건 다 전적으로 누구를 보시고? 다윗을 보시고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를 베푼 거란 말이다. 알았지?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야, 야, 그러구나. 어? 우리가 정말 다윗처럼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그러면 그런 사람은 특별한 긍휼과 자비도 누리게 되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다고 말이야. 잘 들었지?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지. 어? 어. 화가 됐는데 그게 오히려 복이 되게 하신다 이거지. 근데 누구한테 그렇게 하느냐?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시고 기뻐하는 사람이 되면 그렇게 돼요. 근데 하나님이 이 나쁜 놈 이렇게 되면 다 끝나는 거지 뭐. 어? 잘 들었지? 또 바로 거기에서 우리는 다 같이 좋으신 하나님. 아, 참 좋으신 하나님이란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어, 정말 좋으신 하나님이야. 근데 하나님이 말이야, 사람들을 보시고 그들의 됨됨이 또 그들의 하는 것에 따라서 다르게 상대한다는 거지. 다르게 상대. 똑같이 상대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률적으로 이렇게 원칙을 딱 정해놓고, 어? 그걸 그냥 그대로 다 적용하느냐? 대체적으로 그렇게 하시는데, 아니, 성경 기록을 잘 보면 말이야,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참으로 기쁘게 한 사람에게는요, 다 같이 특혜, 특혜를 베풀어줘. 그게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우리 다, 우리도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려고 최선을 다하자 말이야. 알아듣겠지? 음. 그리고 에, 그 다윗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에, 마음에 합한 자다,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다윗이 얼마나 많은 전쟁을 했는지 몰라. 어? 왕이 되자마자 그야말로 그저 말하자면 인종 청소 작업을 시켜, 다윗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주변에 많은 족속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의 죄가 아구까지 찬 거야. 어? 그래서 하나님은 그놈들을 이제 때가 닿기 때문에 전부 다 없애버려야 되겠다. 진멸. 어? 애, 아이 새끼 하나도 안 남겨놓고 다 없애버려야 되겠다. 그 진멸을 시키는데 누구를 통해서 하느냐 하면 다윗을 통해서 합니다. 근데 그 다윗이 말이야, 하나님이 쩍 한번 불러가지고 다윗아, 이번엔 저 족속들을 진멸해라. Yes sir. 아, 진멸해. 다윗아, 이번엔 저 저것, 저것들 진멸해버려라. Yes sir. 그 수많은 전쟁을 해요. 그래가지고 진멸하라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는지 몰라. 다윗이 군대를 끌고 가서.
어쨌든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었어. 순종의 일인자야. 어? 그러니까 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에 있어서 뭐, 뭐 인간적인 생각, 어? 어휴, 저 애들까지 죽이는 건 너무하지 않아? 이거 그런 생각도 안 해. 그냥 하나님의 명령이야. 그냥 하는 거야. 그런데 말이야, 아, 또 희한한 게 있어요. 다윗이 말이야, 자기 죽기 전에 좋은 성전을 하나님 앞에 짓는 게 이게 또 마지막 소원이야. 그래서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를 합니다. 그걸 열심히 뭐 물자를 모아놔요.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다윗을 불러가지고, 야, 너는 피를 너무 많이 손에 묻혀서 네 손으로 내 성전을 짓게 하지 못하겠다. 아니, 또 이러시네. 아니, 그 다윗이 그 많은 사람을 왜 죽였어요? 정복욕에 빠져서 죽은 게 아니지요. 하나님이 시켜서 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순종을 잘했는데, 아니 근데 그래도 사람을 너무 많이 죽였다고, 그 손으로 피를 너무 많이 흘리게 했다고, 성전 짓는 것은 노 하셨다 이런 얘기야. 아, 참 하나님의 섭리가 참 또 묘해요. 어? 아, 당신이 시켜놓고, 어? 넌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넌 성전 못 짓게 한다. 그럼 뭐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잖아. 그러나 어, 인간의 생명, 인간의 생명을 많이 해한 사람들, 그럼 그 그렇게 해한 사람들의 경우는 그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게 하지는 않는구나. 이걸 또 알 수가 있어. 잘 들었지? 아, 근데 그건 하나님의 판단에 의해서 하는 거야. 그건 뭐 우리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다윗의 손으로 짓게 하진 않았지만 그것도 하나님의 말이야. 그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설계도, 설계도를 다윗에게 가르쳐줘서 그리게 합니다. 누구에게 했다고? 다윗에게. 그리고 솔로몬은 말이야, 나중에 지 아버지가 설계해 놓은 것 그대로 하나 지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그 어마어마한 물자를 가지고 진 거예요. 어? 결국은 다윗에 의해서 지어진 거나 다름이 없어요. 어. 그런데 그 솔로몬 그 성전의 그, 그 뭐 거기에 대해서 뭐 뭐가 막 많아. 내가 그걸 그림으로 그려보려고. 그거 내가 좀 건축학과를 좀 공부를 했다면 좀 더 잘 그렸을 것 같은데, 내가 그 스물 몇 살 때, 스물 몇 살 때 그 솔로몬 성전에 대한 거를 좀 그래도 스케치를 해보려고 상당한 시간 동안 끙끙거리면서 해봤는데 너무 복잡해서 못 그리겠어.
너무 복잡해서 그건 또 도저히 거기 용어 자체도 난 이해를 못하겠고 못 그러겠. 얼마나 복잡하고 세미한지 몰라. 어? 그 정도로 하나님이 다윗에게 아주 치밀하게 설계도를 그려주셨다니까요. 그리고 그걸 짓기 위한 모든 필요한 물자를 충분하게 다 마련해 놓게 하셔서. 그거 보니까 다윗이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성전을 짓게 하는 건 아니었지만 다윗이 지은 거나 다를 바 없이 하나님이 하게 하셨어. 그러니까 아, 참 하나님이 아 도대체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으면은 어? 그렇게까지 해주셨을까. 어, 그걸 알겠더라고 말이야. 음. 또 솔로몬에게 맞아. 야, 너 이제 성전 다 지면 말이야, 하나님이 너 불러가지고 너 소원이 뭐냐 물을 거야. 그럴 때 뭐 달라고 그래라 그랬죠? 지혜를 달라고. 그것도 말이야. 그건 무슨 소리인 줄 알아? 다윗이 말이야, 그 죽을 때까지 그렇게 정말 최고의 왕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귀영화를 누리게, 누리게 했던 것은 다윗이 말이야 누구보다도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순종자라고 충성자란 것도 있지만은 누구보다도 탁월한 지혜를 받았다 이런 얘기야. 이걸 이 사람이 알고 제가, 자기가 체험하고 있는 거야. 근데 자기 아들 솔로몬 보니까 이게 뭐 인생 경험도 부족하고 이게 뭐 그렇거든. 그러니까 솔로몬 불러다, 야, 너 하나님이 너 뭐 원하느냐 그러면 딴 소리 하지 말고 지혜를 달라고 해. 알았지? 예. 그럼 솔로몬이 나중에 그렇게 했어요, 안 했어요? 그렇게 했더니만 솔로몬이 어떻게 된 거야? 전무후무한 지혜자가 됐죠. 그렇지요? 아, 이게 참말로 그렇단 거야. 자, 그러니까 이게 다 뭐냐? 어, 그 솔로몬이 전무후무한 부귀영화를 누렸다. 전무후무한 지혜자가 됐다. 이제 그건 다 뭐냐? 이게 다 다윗 덕분이야. 다윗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다윗이 없으면 솔로몬도 없어요. 알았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여간 구약 성경에서 제일 우리가 본받아야 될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다윗이고, 신약 성경에서 제일 본받아야 할 사람이 누구냐 하면 사도 바울이고. 알았지? 하여튼 우리는 그 사람들을 모델로 해가지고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